내가 너를 5냥이나 주고 샀다고. 그러니 돈값을 해야지.
오늘도 시어머니 안씨는 벙어리 며느리 연화를 구박하면서 밥도 제대로 못 먹게 합니다. 이렇게 구박만 받는 천덕꾸러기 연화는 최씨 집안을 다시 일으키고 남편 윤재를 장원 급제까지 하게 만듭니다. 과연 연화는 어떤 능력을 숨기고 있었던 것일까요? 지금부터 다섯 냥에 팔려간 벙어리 며느리의 통쾌한 복수극을 시작하겠습니다.
지혜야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경기도 광주에 최씨 가문이 있었습니다. 한때는 3대가 진사를 배출한 명문가였으나 이제는 기와가 깨지고 비가 새는 낡은 집만 남았지요. 3대 독자인 최윤재는 홍기가 한참 지났으나 가난 때문에 장가를 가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안씨 부인은 굶으면서도
양반은 얼어 죽어도 곁불은 죄지 않는다.
하며 자존심만 세웠지요. 하지만 대가 끊길 위기 앞에서 안씨 부인의 자존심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인상 좋은 할멈 한 명이 최씨 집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마님, 좋은 소식이 있어 왔습니다.
할멈은 안씨 부인에게 귓속말로 제안을 했지요.
입 하나 드는 셈치고 5냥이면 넘기겠소. 단 벙어리요.
안씨 부인은 잠시 망설였으나 대를 이어야 한다는 절박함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당 한편에 초라한 옷을 입은 처자가 고개를 숙인 채 서 있었습니다. 바로 연화였지요. 안씨 부인은 마지막 남은 5냥을 내주었고 할멈은 돈을 챙겨 황급히 떠났습니다. 연화는 할멈의 뒷모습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슬픔보다는 담담함이 서려 있었지요. 안씨 부인은 빈 쌀독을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제 겨울을 어찌 나나.
첫날 밤 윤재는 초라한 행색의 연화를 마주했습니다. 누더기 같은 옷을 입었지만 그녀의 자세에는 묘한 기품이 서려 있었지요. 윤재는 연화를 하대하지 않았습니다.
말을 못하니 답답하겠소. 내 글을 읽어줄 테니 마음을 달래시오.
윤재는 책을 펼쳐 낮은 목소리로 읽기 시작했습니다. 연화는 고개를 들어 윤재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했고 눈빛은 진심이 담겨 있었지요. 연화는 벙어리인 자신을 물건이 아닌 사람으로 대하는 이를 만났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가 책을 읽어주던 그 따뜻한 밤이 떠올랐지요. 촛불이 흔들리는 방 안에서 연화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윤재는 그 눈물을 닦아주며 말했습니다.
울지 마시오. 이제 이곳이 당신의 집이오.
새벽부터 밤까지 연화의 하루는 고된 노동으로 가득했습니다. 물을 깃고 밥을 짓고 빨래를 하고 마당을 쓸었지요. 안씨 부인은 밥상을 보며 연화를 쏘아보았습니다. 내가 너를 5냥이나 주고 샀다고. 그러니 돈값을 해야지. 밥을 적게 먹으라며 구박하고 틈만 나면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돈이 아깝다. 소보다 못한 년. 연화는 묵묵히 고개를 숙인 채 모든 것을 견뎌냈습니다. 사실 그녀는 조선 팔도 상권을 쥐락펴락하던 백상의 딸이었습니다. 하지만 숙부의 위협을 피해 이곳까지 숨어든 것이지요. 밤이 되어 윤재가 어머니, 부인에게 너무 심하십니다라고 말하자 안씨 부인은 눈을 부라렸습니다. 내가 뭘 안다고. 어서 대나 이어라. 그것 때문에 마지막 남은 5냥을 줬는데. 연화는 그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설거지를 하러 갔습니다. 모두가 잠든 깊은 밤 연화는 조용히 눈을 떴습니다. 숨겨둔 붓으로 낡은 종이 뒷면에 집안 살림을 계산했지요. 쌀이 얼마나 남았고 장작은 며칠이나 버틸 수 있는지, 어디서 돈이 새어나가는지 빠짐없이 적었습니다. 그리고 윤재가 낮에 읽다 막힌 어려운 경전 구절을 적고 그 뜻을 해석해 적어두었습니다. 하지만 윤재가 아침에 일어날 때쯤이면 연화는 이미 그 흔적을 모두 지워버렸지요. 다만 경전 해석만은 책 옆에 살짝 놓아두었습니다. 윤재는 그것을 보며 내가 잠결에 깨달았나 보다라고 생각할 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대문을 요란하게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을 여시오. 험악한 인상의 사내가 하인들을 거느리고 들이닥쳤습니다. 고리대금업자이자 탐관오리로 악명 높은 박주사였지요. 박주사는 낡은 종이 한 장을 윤재의 얼굴에 던졌습니다. 죽은 내 아비 최진사가 진 빚이다. 윤재는 떨리는 손으로 차용증을 펼쳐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필체가 아니었지요. 이건 아버지 글씨가 아닙니다. 박주사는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증거가 있느냐? 관아에서는 이미 확인했다. 열흘 안에 은자 300냥을 갚지 못하면 이 집과 선산을 갈아엎어 뽕밭으로 만들겠다. 안씨 부인은 그 자리에서 기절했고 윤재는 망연자실했습니다.
연화는 마루 끝에서 박 주사의 얼굴을 또렷이 기억해 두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연화는 조용히 보따리를 꾸리기 시작했습니다. 낡은 옷가지 몇 개와 신발 한 켤레를 넣었지요. 이를 본 안씨 부인이 소리쳤습니다. 저년이 뭐 하는 거냐? 연화가 보따리를 메고 대문을 나서자 안씨 부인은 길길이 날뛰었습니다. 저년이 집안 망하니까 도망가는구나. 내가 5냥이나 줬는데. 윤재야, 저년을 당장 잡아와라. 하지만 윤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어머니. 부인은 도망가는 것이 아닙니다. 안씨 부인이 비웃으며 소리쳤습니다. 말도 못하는 년이 어디 가서 뭘 할 수 있겠느냐. 돈 한 푼 없는 주제에. 윤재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부인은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저는 믿겠습니다. 안씨 부인은 분을 참지 못하고 마루에 주저앉아 통곡했지요. 연화의 뒷모습은 이미 골목 너머로 사라진 뒤였습니다. 연화는 읍내 장터로 향했습니다. 사람들로 북적이는 장터 한편에 낡은 약재상이 있었지요. 연화는 주인 영감 앞에 조용히 섰습니다. 영감은 손님인 줄 알고 고개를 들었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연화가 소매 속에서 작은 옥패를 꺼내 보였기 때문이었지요. 그 옥패에는 백상의 표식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영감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아, 아가씨. 살아계셨습니까? 연화는 손가락으로 입술을 가리키며 조용히 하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리곤 바닥에 글자를 썼지요. 은자 300냥. 열흘 안에. 영감은 고개를 끄덕이며 속삭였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마련하겠습니다. 연화는 다시 옥패를 품에 넣고 장터를 빠져나갔습니다. 약재상 영감은 떨리는 손으로 가게 문을 닫고 한양으로 향하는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대행수의 딸이 살아 돌아온 것입니다. 해가 질 무렵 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연화가 무거운 보따리를 메고 돌아온 것이었지요. 안씨 부인은 놀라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네, 내가 정말 돌아왔구나. 연화는 보따리를 마루에 내려놓고 풀었습니다. 그 안에는 묵직한 엽전 주머니와 귀한 서책, 그리고 고기까지 들어 있었습니다.
윤재가 다가와 물었습니다. 부인, 이게 대체 어디서 난 것이오? 연화는 벙어리 흉내를 내며 손짓발짓을 했습니다. 친척 집에 가서 빌려왔다는 시늉이었지요. 안씨 부인이 의심스러운 눈으로 물었습니다. 친척? 무슨 친척이 이렇게 큰 돈을 빌려준단 말이냐? 하지만 엽전 주머니를 들어보니 그 무게가 상당했습니다. 안씨 부인의 입이 귀까지 찢어졌지요. 아이고, 어쨌든 고맙구나. 정말 고마워. 윤재는 연화의 손을 잡으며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부인, 혹시 무리하신 것은 아니오? 연화는 고개를 저으며 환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윤재는 무거운 엽전 주머니를 들고 박 주사를 찾아갔습니다. 박 주사는 놀란 표정으로 윤재를 맞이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 거짓골인 양반놈이 갑자기 돈이 어디서 났느냐? 윤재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친척에게 빌렸습니다. 이것으로 빚을 청산하겠습니다. 박 주사는 엽전을 세어보며 코웃음을 쳤습니다. 흥, 그래. 친척이라. 어느 친척인지 말해보거라. 그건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박 주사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무언가 수상한 냄새가 났기 때문이지요. 좋아. 돈은 받았다. 하지만 내 집안을 계속 지켜볼 것이다. 윤재가 돌아간 후 박 주사는 하인을 불렀습니다. 저 집 벙어리 며느리를 조사해라. 어제 어디 갔는지, 누구를 만났는지 낱낱이 캐라. 무언가 숨기고 있는 것이 틀림없다. 박 주사의 입가에 음흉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만약 큰 배후가 있다면 그것을 이용해 더 큰 돈을 뜯어낼 수 있을 터였지요. 연화는 구해온 돈으로 윤재에게 귀한 것들을 마련해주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한약방에서 기력을 돋우는 보약을 지어왔고 최고급 종이와 붓을 구해왔지요. 안씨 부인은 의아해했습니다. 이게 다 어디서 난 거냐? 연화는 손짓으로 남은 돈으로 샀다는 표시를 했습니다. 밤마다 연화는 윤재가 글 읽는 소리를 들으며 손가락으로 장단을 맞췄습니다. 때로는 윤재가 읽어야 할 책을 슬쩍 펼쳐놓기도 했지요. 부인이 이 책을 펼쳐놓았구려. 오늘은 이것을 읽으라는 뜻이군. 윤재는 연화의 뜻을 알아채고 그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연화가 펼쳐놓은 책은 과거 시험에 자주 나오는 중요한 경전들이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윤재의 학문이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마을 훈장도 윤재 도령의 글이 달라졌다며 감탄했지요. 윤재는 연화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부인 덕분이요. 당신이 곁에 있으니 내 마음이 편안하고 글이 잘 읽히요. 연화는 그저 미소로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박주사의 하인이 장터를 샅샅이 뒤진 끝에 약재상 영감을 찾아냈습니다. 네 놈, 며칠 전 벙어리 여자를 만났지? 영감은 시치미를 뗐으나 박 주사는 집요하게 캐물었습니다. 결국 은자 몇 냥에 넘어간 장터 상인이 입을 열었지요. 그 약재상 영감이 한양으로 급히 올라가는 것을 내가 봤소. 박 주사는 직접 한양으로 향했습니다. 한양의 거대한 상단 본부 앞에서 박 주사는 멈춰섰습니다. 현판에는 백상이라는 글씨가 당당하게 걸려 있었지요. 박 주사는 상단의 주인을 찾았습니다. 바로 연화의 숙부 백만석이었습니다. 대감, 귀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광주 구석에 수상한 며느리가 있는데 백상의 옥패를 지니고 있더이다. 백만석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 계집이 아직 살아있단 말이냐? 백만석은 조카 연화가 죽은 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아니, 죽였다고 생각했지요. 당장 자객을 보내라. 이번에는 확실히 처리하라. 검은 옷을 입은 사내들이 밤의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목적지는 경기도 광주 최씨 가문이었습니다. 과거 시험을 불과 사흘 앞둔 어느 날 관아의 포졸들이 최씨 집을 에워쌌습니다. 최윤재, 네 놈을 체포한다. 윤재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무슨 죄목입니까? 작물 취득 및 역모 자금 연루 혐의다. 포졸들은 윤재의 팔을 비틀어 묶었습니다. 박 주사가 뒤에서 비웃으며 나타났지요. 내 집에 갑자기 생긴 돈이 역적의 자금이라는 제보가 들어왔다. 이 죄는 삼족을 멸하는 대역죄니라. 안씨 부인이 울부짖으며 매달렸습니다. 아니옵니다. 우리 아들은 결백하옵니다. 하지만 포졸들은 윤재를 끌고 갔습니다. 연화는 마루 끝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처음으로 차가운 빛이 번뜩였지요. 안씨 부인은 그 자리에서 기절했고 집안은 순식간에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역적의 자금을 받았다니 최씨 집안은 이제 끝이구만. 하지만 연화는 조용히 일어나 안채로 향했습니다. 더 이상 숨을 수 없다는 것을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연화는 다락방으로 올라갔습니다. 먼지가 수북이 쌓인 구석, 낡은 집더미 아래에 작은 자개함이 숨겨져 있었지요. 연화는 그 함을 꺼내 천천히 열었습니다. 화려한 비단옷이 햇빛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옥으로 만든 비녀와 금실로 수놓은 댕기, 그리고 백상대행수의 옥패가 그 안에 들어있었지요. 연화는 누더기 같은 옷을 벗어던지고 비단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머리를 곱게 빗어 올리고 옥비녀를 꽂았습니다. 거울에 비친 그녀의 모습은 초라한 며느리가 아니었습니다. 조선 팔도를 호령하던 거상의 딸 백연화였지요. 연화는 옥패를 품에 넣고 다락방을 내려왔습니다. 마당에서 안씨 부인과 마주쳤습니다. 너, 그 꼴이 뭐냐? 안씨 부인은 말을 더듬으며 뒤로 물러섰습니다. 연화는 깊이 고개를 숙여 예를 갖췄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눈빛에는 단호한 결심이 담겨 있었지요. 연화는 돌아서서 대문을 나섰습니다. 그녀의 목적지는 한양이었습니다. 연화는 마포나루로 향했습니다. 한양으로 가는 배가 막 떠나려던 참이었지요. 잠깐 기다려주시오. 사공이 고개를 돌렸다가 연화의 모습에 깜짝 놀랐습니다. 기품 넘치는 귀부인이 홀로 배를 타려 하다니 이상한 일이었지요. 마님, 혼자 가시옵니까? 연화는 은자 한 냥을 내밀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공은 더 이상 묻지 않고 연화를 배에 태웠습니다. 배가 천천히 나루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연화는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광주 땅이 점점 멀어지고 있었지요. 그곳에는 옥에 갇힌 윤재가 있었습니다. 연화의 주먹이 꽉 쥐어졌습니다. 서방님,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연화는 속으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말을 했습니다. 배는 한강을 따라 한양으로 향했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고 한양 도성의 윤곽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연화의 눈빛이 차갑게 가라앉았습니다. 이제 숨어 지낼 이유가 없었습니다. 백상의 딸 연화가 돌아온 것입니다. 해가 지고 어둠이 내리자 연화는 한양시전 거리 깊숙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거대한 기와집 앞에 섰습니다. 현판에는 백상이라는 글씨가 당당하게 걸려 있었지요. 문지기가 연화를 막아섰습니다. 누구시오? 연화는 옥패를 꺼내 보였습니다. 문지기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네, 대행수님의 옥패. 연화는 그대로 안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대청마루에는 상단의 간부들이 모여 장부를 보고 있었습니다.
연화가 들어서자 모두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누구냐? 연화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그 목소리에 모두가 얼어붙었습니다. 한 노파가 벌떡 일어나 연화에게 달려왔습니다. 바로 연화를 최 씨 집에 데려다 준 그 할멈 유모였지요. 아가씨, 정말 아가씨이십니까? 연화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유모, 오래 고생했습니다. 이제 제가 돌아왔으니 모든 것을 바로잡겠습니다. 연화는 대청마루 한가운데 섰습니다. 내 명을 따르라. 박주사의 돈줄을 당장 끊어라. 그리고 숙부 백만석의 비리 장부를 모두 가져오라. 부하들은 일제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명을 받들겠습니다. 백상의 진짜 주인이 돌아온 것입니다. 이튿날 연화는 광주관아의 옥사로 향했습니다. 화려한 비단옷을 입고 가마를 타고 온 귀부인을 보고 옥졸들은 어리둥절했지요. 최윤재를 면회하러 왔습니다. 연화는 은자 선향을 내밀었습니다. 옥졸은 황급히 문을 열었습니다. 축축하고 어두운 옥방 안 윤재는 벽에 기댄 채 앉아 있었습니다. 누구시오? 윤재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촛불 아래 비친 여인의 얼굴을 보고 윤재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당신은? 연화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서방님 접니다. 윤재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 목소리, 분명 처음 듣는 목소리였지만 그것이 연화의 목소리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부인, 당신이 말을. 윤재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연화는 윤재의 손을 잡았습니다. 모든 것을 숨겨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제 다 해결하겠습니다. 서방님은 억울한 누명을 쓰셨습니다. 제가 반드시 결백을 밝히겠습니다. 윤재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부인, 당신은 대체? 말씀드릴 수 없었습니다. 숨어 지내야 했기에. 연화는 윤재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하지만 서방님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이제 더 이상 숨지 않겠습니다. 사흘 후 관아의 재판이 열렸습니다. 높은 자리에는 한양에서 내려온 암행어사가 사또로 앉아 있었지요. 박주사가 으스대며 말했습니다. 이 차용증이 증거입니다. 최 진사의 필적이 분명하옵니다. 사또가 차용증을 살펴보려 할 때 대청 밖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잠깐 기다려 주십시오. 연화가 당당히 들어섰습니다. 사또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요? 최윤재의 아내 연화이옵니다. 증인으로 나섰습니다.
박주사가 깜짝 놀라 소리쳤습니다. 벙어리가 말을 하다니, 이게 무슨 수작이냐? 연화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벙어리가 아닙니다. 다만 숨어 지내느라 말을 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연화는 차용증을 들어 냄새를 맡았습니다. 이 문서의 먹은 싸구려 먹입니다. 정품 먹과 송진을 섞어 만든 가짜지요. 선친께서는 명필이셨습니다. 절대 이런 싸구려 먹을 쓰지 않으셨습니다. 사또가 눈을 빛냈습니다. 그것을 어찌 증명하겠소? 연화는 붓을 청했습니다. 제가 직접 필적을 비교해 보이겠습니다. 연화는 먹을 갈아 붓을 들었습니다. 종이 위에 유려한 글씨가 흘러나왔지요. 한쪽에는 차용증의 필체를, 다른 한쪽에는 윤재가 쓴 글씨를 완벽하게 재현했습니다. 보십시오. 획의 굵기, 글자의 균형, 삐침의 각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 차용증은 서툰 자가 흉내낸 위조 문서입니다. 사또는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놀랍소. 당신의 필력이 이토록 뛰어나다니. 박주사는 식은땀을 흘리며 뒤로 물러섰습니다. 사또가 호통쳤습니다. 박주사, 네 놈이 문서를 위조한 것이 분명하구나. 박주사는 파직되고 옥에 갇혔습니다. 연화가 제출한 100만석의 비리 장부 덕분에 숙부 역시 한양에서 추방되었지요. 윤재는 풀려났고 연화는 수레 가득 재물을 싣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당에는 안씨 부인이 덜덜 떨며 서 있었습니다. 아니, 너가. 연화는 수레에서 묵직한 비단 보자기를 꺼냈습니다. 보자기를 풀자 어른 주먹만한 금덩어리 5개가 나타났지요. 그리고 연화는 어머니가 할멈에게 주었던 그 5냥도 함께 내밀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빚은 다 갚았습니다. 상인은 빌린 돈을 갚을 때 이문을 쳐주는 것이 법도지요. 안씨 부인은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통곡했습니다. 아가야, 나를 용서하거라. 이 못난 시어미를 용서하거라. 내가 어리석어 너를 구박만 했구나. 연화는 안씨 부인을 부축하며 말했습니다. 일어나십시오, 어머니. 저는 이 집 며느리입니다. 서방님을 만난 것이 제 인생 최고의 행운이었습니다.
윤재가 다가와 연화의 손을 잡았습니다. 부인, 고생이 많았소. 연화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서방님. 이제 시작입니다. 마당 한편에 쌓인 재물을 보며 안씨 부인은 눈물을 닦았습니다. 다섯 냥에 들어온 며느리가 집안을 일으켜 세운 것입니다. 그해 가을, 윤재는 과거에 급제했습니다. 그것도 장원 급제였지요. 정조 임금은 윤재의 재능을 알아보고 총애를 베풀었습니다. 연화는 다시 백상을 운영하며 조선 팔도의 경제를 움직이는 큰 손이 되었습니다. 낮에는 윤재가 관복을 입고 궁궐로 출근하고 연화는 상단의 대청에서 장부를 보았지요. 저녁이 되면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차를 마셨습니다. 부인, 내게는 당신이 조선 최고의 재상이요. 연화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서방님은 저에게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분이십니다. 두 사람은 마주보며 웃었습니다. 안씨 부인은 이제 며느리를 귀하게 여기며 손자를 기다렸지요. 옛말에 진주는 조개 속에 숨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진정한 보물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법이지요. 연화는 벙어리 행세를 하며 온갖 구박을 받았지만 결국 자신의 능력으로 가문을 일으키고 사랑하는 남편을 지켜냈습니다. 진정한 힘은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묵묵히 견디고 때를 기다리는 데 있는 것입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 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